실업급여가 그래서 뭐예요? 돈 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맞습니다. 이직 사유가 원칙적으로는 비자발적이어야 된다.
속된 말로 잘리는 경우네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그러면 입사하고 비자발적으로 한 달 만에 잘렸어요. 그럼 실업급여 신청이 될까요?
실은 제가 이거 공부 좀 했어요.
점점 나아지시는 우리 장세무사님의 <laughs> 그럼 정답을 말씀해 주시죠.
제가 받고 싶어서. <laughs> 공부 좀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 장세무사님.
그래도 한 3개월 이상은 근무해야 되지 않을까요?
땡!
네.
<laughs> 어떤
180일이죠.
아,
180일일까요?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180일 이상 돼야 됩니다.
오, 점점 일취월장 하시는데요?
저 180일 넘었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추가 질문 드릴게요. 거기서 말하는 180일의 기준이 그 달력상 말하는 180일일까요? 아니면 혹시 실제 근로한 일수만 뽑아가지고 180일일까요?
그건 모르겠네요. <laughs>
세무사님 어떠세요?
실제 근무한 기간 아니에요?
어우, 딩동댕. 맞아요. 보통 피보험 단위 기간 180일 정도는 충족이 돼야 실업급여를 신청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달력상 한 6개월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로자분이나 대표님들이 얘 6개월 정도 재직했으니까 괜찮겠지 하는데 땡이에요. 예컨대 한 달에 실제로 따져보면 총 근로한 소정근로일수가 뭐 20일에서 24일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180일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주 5일 근로자라 하더라도 6개월 이상, 7개월, 많게는 9개월까지도 요건 충족이 되는지 살펴봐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주 5일 근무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또 주 3일 근로자도 있고 2일 근로자도 있고, 그러니 달력상 6개월 180일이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나십니다.
질문 있습니다.
질문하시죠.
180일 얘기를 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A 직장에서 한 100일이 있었어요.
네. 네.
B 직장에서 한 90일 있었어요.
네.
받을 수 있나요?
세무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될 것 같은데?
땡!
저는 절대 실업급여를 못 받겠네요.
<laughs> 직장을 이직한 경우에 전 직장에서 일한 기간과 새로 일한 직장 간의 기간을 합산해서 피보험 단위 기간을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요. 마지막 일한 회사에서 한 달만 일했다고 하더라도 그 전 직장의 구직급여 가입 기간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해요?
그거는 다 제출하면 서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냥 노무법인 피플에 의뢰해 주시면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그렇군요.
<laughs> 정리하면 첫 번째, 비자발적일 것, 그리고 피보험 단위 기간이 180 이상일 것, 그리고 추가적인 요건이 있는데요. 취업을 하려고 계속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이 안 됐다는 전제가 필요해요. 그래서 계속 내가 취업을 노력하고 있다 라고 해서 구직 사이트에서 지속적으로 이력서를 낸다거나 이런 노력이 필요하고 그걸 증빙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끔 저희도 이력서를 받다 보면 이력서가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력 지원서만 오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일부러 한번 불러봤는데 안 오시더라고요.
안 와요.
네.
그런 분들은 사실 형식상 구직을 하고 있다는 걸 소명하기 위한 형태이기 때문에 면접에 오라고 불러도 오지 않습니다.
아, 네.
아, 가끔 그렇게 뭐 이력서 오는 것들이 그런 목적으로 제출하는 분들도 있으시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결국에는 이 실업급여 같은 경우에 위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서 본인이 이제 고용센터에 방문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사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피보험 단위 기간이나 재직했던 부분에 대한 증빙을 하기 위해서 이직 확인서를 발급해 주셔야 되는데요. 근로자가 요청하면 사업장은 근로기준법상 의무적으로 확인서를 발급해 주셔야 합니다. 그걸 거부하면 안 됩니다.
질문 있어요.
질문하시죠.
네, 실업급여를 근로자가 받아가잖아요.
맞습니다.
사업주분들은 피해 없나요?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사업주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사실 두 가지예요.
네.
산재 신청을 했는데 산재를 해줘도 되느냐, 실업급여를 신청했는데 실업급여 이직 확인서를 떼어줘도 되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달 근로자의 급여에서 구직급여를 공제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부분이라 사업장의 금전적인 피해는 전혀 없으시고요. 실업급여를 신청해줬다고 해도 큰 문제는 안 되는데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실업급여를 수급하도록 공모하거나 협조한 경우에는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는 문의가 참 많아요.